겨울은 끝을 향해 가고 이제는 막연한 게 아닌 조금씩 다가오는 봄을 기대해도 좋을 시기. 그런 느낌이 완연한 어느 날, 붕어를 만나기 위해 어디론가 부지런히 달려가는 세영. 넓고 좁은 길을 돌아 그가 도착한 곳은 조금은 은밀하다 싶을 정도로 드러나지 않는 작은 저수지다.
동절기 시즌이 이제 거의 다 끝나간 것 같습니다. 햇살이 굉장히 따뜻하게 비춰지고 한낮 기온이 거의 영상 십오 도, 십육 도, 최근 이런 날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찾아온 곳은 아주 조그마한 토종토 소류지로 찾아왔습니다. 한 십여 년 전에 낚시를 한번 해봤던 겨-, 기억이 있어서 그 기억을 더듬어서 한번 찾아왔습니다. 아, 저수지는 그렇게 크지 않지만 자원이 굉장히 많은 곳입니다. 빨리 포인트 확인하고 낚시 시작하겠습니다.
따뜻한 기온 덕분에 붕어의 움직임이 이전보다 활발해졌으리란 기대가 되는 오늘. 장비를 들러매고 낚시할 곳으로 향하는 세영이다.
이야, 역시 정말 기가 막히네. 하, 저수지 조그만 하지만 역시 예전 그 추억이 그대로. 아우, 산세가 이 산세에 둘려 있어 가지고.
옛 기억을 떠올리며 추억에 젖는 것도 잠시. 오늘의 낚시를 위해 분주한 움직임을 보이는 세영. 따뜻한 햇살 덕에 그의 손놀림이 더 가벼워진다.
자, 포인트는 일단 저수지 최상류고요. 이 제 왼쪽으로 물골 자리가 있습니다. 최상류 물골, 샘물 유입구. 그 샘물 유입구 들어가는 공간 연안 쪽으로 떼장이 쫙 깔려 있습니다. 제가 서 있는 곳부터 저수지를 한 바퀴를 뺑 둘러서 떼장이 독립적으로 이렇게 고르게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동선이 회유를 하고 먹이 활동을 가장 하기 좋은 장소, 이쪽에 떼장의 벽을 타고 골짜리로 들어가서 한 바퀴를 도는 그런 공간이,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를 선정하였습니다. 제가 오늘.
거의 이제 봄 날씨에 가까운 기온을 보였기 때문에 아무래도 저수지가 작고 물골자리가 한 곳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상위로 거의 붙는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올라탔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벌써부터 입질하면 안 되는데. 일 번. 자, 일 번 올라옵니다. 자, 일 번 올라와. 쫙. 바람만 멈추면 죽인 그림이 나오는데, 그죠? 이놈 바람이 아주, 바람이가, 어우, 바람이야. 어우, 바람. 그죠?
따뜻한 기온에 반해 세찬 바람은 아쉬운 부분. 하지만 그런 바람과는 무관하게 대편성 도중임에도 무언가 반응을 보이니 기대감은 더욱 커져간다. 미끼를 건드렸던 것은 무엇이었을까? 붕어가 아니라면 어떤 잡어였을까? 그런 생각이 잠시 스쳐가고 집중해서 대편성을 하다 보니 어느새 받침대가 다 채워진다. 그런 와중에 입질이 있었던 쪽으로 계속해서 눈이 가고 그의 기대감은 채워진 낚싯대처럼 마음속에도 가득 채워진다.
자, 오늘 대편성은 제가 그 연안 쪽과 먼 거리를 공략하기 위해서 이 연안 쪽 짧은데 먼 거리 장대 위 이렇게 두 곳을 공략하기 위해서 대편성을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연안, 연안의 동선, 네. 연안으로 먹이 활동을 하는 이 동선을 잡았고, 또 동절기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동절기 끝, 끝이지만 먼 거리 좀 깊은 곳, 말풀이 이제 올라오고 있습니다. 먼 거리에 있는 지금 이 물 밑에 말풀이 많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또 붕어들이 말풀 굉장히 좋아하는 이 시기 때, 그래서 먼 거리와 근거리 두 곳을 공략하였습니다.
먼 거리 말풀이 있는 곳 분명히 늦은 밤에라도 한 번 정도는 분명히 올라올 수 있는 확률. 자, 일단 좌측부터 삼팔, 두 번째 이팔, 세 번째 오육, 네 번째 사팔, 오이, 사사, 오팔, 오공, 사사, 사팔, 오공, 사공 이런 식으로 대편성을 하였습니다. 오팔대 기준으로 이 미터 이십 정도 나옵니다. 수심. 자, 짧은데 일 미터 이십, 거의 일 미터 정도의 수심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곳이 토종터이기 때문에 어두워지면 새우와 참붕어에 분명히 멋지게 단 한 번 정도는 찌 올림을 볼 수 있을 것 같은 기대감이 확실히 듭니다. 오늘도. 자, 최선을 다해서 지금부터 낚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아 제발 뛰지 마라. 바람아.
조금씩 어둠이 다가오는 시간.
물 다 타보세요.
유심히 지켜보던 찌 하나가 승천할 듯 솟아오르고 찌 끝 끝까지 밀어올린다.
물 없어요. 말라포 아닙니까 물이?
챔질을 하려던 찰나 그 반응은 끝나버리고 진한 아쉬움을 남긴다. 아쉽게도 그를 긴장하게 만들었던 입질은 지나가고 별다른 반응 없이 짙은 어둠의 시간으로 넘어간다. 멈춤 없이 흐르던 시간은 어둠을 데려와 모든 것을 삼켜버리고 이제 남은 것은 작지만 환한 찌 불빛뿐이다.
바람은 이제 거의 뭐 들어간 것 같은데 케미 꽂고 한 시간 정도 지난 것 같은데 전혀 뭐 찌의 움직임은 없습니다. 아까 해가 지기 전에 잠깐 제가 그 뭐 좀 이렇게 뭘 좀 가지러 간 사이에 이 왼쪽 첫 번째 일 번 찌가 이 몸통까지 올라와 있는 거, 그걸 미처 챔질 못한 게 굉장히 아쉽네요. 입질 패턴을 봤을 때 그렇게 큰 붕어는 아닌 것 같아요. 이곳 같은 경우는 밤낚시도 밤낚시지만 아침 동틀 무렵에 이게 오전 낚시가 좀 잘 되는 그런 곳이라 어, 초저녁하고 늦은 밤 그리고 아주 늦은 새벽에는 거의 입질이 없고 동이 트고 나서 입질을 조금 하는 그런 저수지였죠, 제 기억에. 어? 십일 번. 십일 번 살짝 빨고 들어갔습니다. 십일 번. 새우 미끼인데, 제가 새우인데 살짝 살짝 갉아먹고 있다. 야금야금 지금 갉아먹고 있어. 이게 뭐야 저거. 하, 올라와야 되는데 한 번에 지금 흡입 못하고 지금 계속 지금. 야, 못 올리네, 못 올려. 하, 못 올립니다. 못 올려. 계속 머리를 살짝 살짝 갉아먹는 그런 입질. 온다. 아, 야, 열두 시가 다 됐는데 다 바람이 전혀 뭐 더욱 정말 강하게 불어, 불어오고 있습니다. 정말 이 돌풍처럼 불었다가 이렇게 멈췄다가 또 한번 불었다가 멈췄다가 이렇게 계속 반복을 하는, 정말 매섭네요. 아, 겨울바람 아주.
깊은 밤이 되었고 간헐적인 입질은 순간순간 그를 긴장하게 만들지만 확실한 결과로 이어지는 그런 입질은 없었다. 진한 어둠 속에서 별빛은 어디론가 흘러가지만 찌불은 제자리만을 지키고 있다.
육 번. 육 번 해신. 육 번이요, 육 번. 그렇지. 제발 올려라. 제발. 제발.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키. 와. 와. 오. 키. 어. 불불. 어. 아. 우씨. 와. 아. 자정이 넘고 나서 바람이 거짓말처럼 멈춰주고 삼십 분 지나고 나서 바람 멈추기 전에 잔씨알들의 붕어 입질이 굉장히 많았었습니다. 근데 이번 이 녀석의 입질은 완전히 틀렸습니다. 바람이 멈추고 나서 완전히 몸통까지 아주 깨끗하게 밀어 올려주는 입질. 참붕어 미끼를 썼는데 그 참붕어 미끼를 탐하고 이렇게 멋진 녀석이 나와 주었습니다. 찌 올림도 좋았고 정말 기분 좋습니다. 아, 최고 최고. 고맙다 고마워. 정말 고맙다 고마워. 잘 가라. 사 번, 사 번, 사 번, 사 번, 사 번. 와, 왔어, 왔어. 어, 어, 안 돼. 어, 이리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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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천천히, 천천히. 어, 개로 와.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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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크다. 사이즈 좋다. 아, 크다. 제발 제발 천천히. 힘 빼, 힘 빼, 힘 빼. 뭐야 뭐. 야, 불길하다. 뭐냐. 가물치야? 야, 뭐야 이거. 아, 정말 짜증난다, 짜증. 진짜 웃음다. 아, 가물치야, 가물치. <laughs> 진짜 가물치. 진짜. 야, 뭐니 너. 어이구, 알아불겠다 내가 진짜. 이 겨울에. 어미, 너를 어찌하겠냐. 어마어마, 어마어마. 정말 어마어마한 가물치 나왔습니다. 와, 이 겨울에 진짜 이게 뭡니까? 대박. 어, 어, 대박. 대박입니다. 대박. 야, 정말 깜짝 놀랐네. 진짜. 이게 웃어야 될지. 자, 지금 거의 이제 동이 트기 직전, 이제 미끼를 좀 교체를 해보려고, 지렁이 미끼로 교체를 좀 하려고 이 낚싯대를 이제 이렇게 이제 빼서 교체를 하려고 하는 과정에 사 번 찌가 옆으로 살짝 당겨서 옆으로 밀고 가는 순간 당황해 가지고 놀래서 챔질을 했는데 엄청나게 힘을 쓰-, <laughs> 썼습니다. 순간. 야, 드디어 왔구나. 가물이가 왔습니다. <laughs> 근데 그님이 온 게 아니고 가물이가 왔어요. 정말 아쉽습니다. 그래도 손맛은 아주 기가 막히게 또 기분 좋게 아주 찔한 손맛 보았습니다. 어우,
원래 가물치가 있었습니까? 내 밑에.
아, 이곳이 토종터이다 보니, 보니까 가물치가 서식하는 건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또 이 시기에 또 이렇게 얼굴을 보여줄 줄 몰랐네요. <laughs> 이건 진짜. 야. 그리고 처음부터 보지 못했습니다. 근데 뭐 전형적으로 가물치 어, 입질 패턴 어우, 손이 시리고, 아, 너무 춥습니다. 진짜 정말 너무 추워요. 아우, 깜짝 놀래요 진짜. 이런 게 나올 줄 알았겠냐고. 대물이 나왔다고 좋아했네.
오랜 기다림을 인내하고 만났던 듬직한 붕어. 그리고 동이 트기 전 그를 놀라게 했던 큼직한 대물 가물치. 좀 더 다양한 입질을 기대했던 것과는 달리 묵직했던 두 번의 신호가 전부였던 밤. 그 밤을 보낸 세영은 이제 아침을 맞이하고 있다.
동이 트기 전에 정말 엄청난 괴물 같은 녀석 가물치 한 수를 만나고, 자, 이제 동이 터오고 나서 지금 대편성 열두 대 중에 아주 미세한 전체적으로 조금씩 이제 찌의 움직임이 보여지기 시작합니다. 아주 큰 입질은 아니지만 아주 작고 미세한 아주 작은 사이즈들의 붕어들이 이 활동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 삼 번, 삼 번, 삼 번. 어우. 이야, 이게 첫 수야. 이게, 이게 첫 수야. 자, 첫 수 나왔습니다. 아침 첫 수. 아침 첫 수. 아, 진짜. 멘트 하는 와중에 지금 첫 수 나옵니다. 아유, 기가 막히네, 정말. 귀엽습니다. 귀여워. <laughs> 진짜. 동이 이제 막 올라오기 시작했으니까 아주 큰 씨알의 붕어들의 입질은 보여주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근데 혹시 모르니까 조금만 더 진행해 보겠습니다. 그래도 이 녀석이 기분 좋게 아침에 인사를 해줘가지고 <laughs> 기분 좋습니다. 아무튼 오자 대라, 오자 대, 오자 돼서 만나자. 아, 오전에 동이 트면서 굉장히 기대를 조금 많이 했었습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입질은 자주 표현이 이렇게 보여졌었는데 아주 작은 씨알에 아주 작은 붕어의 입질들만 확인이 됐고, 아, 더 이상 낚시는 힘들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상태로 계속 진행을 하더라도 작은 씨알들의 이 붕어들의 입질 때문에, 성화 때문에 큰 녀석을 만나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낚시는 아쉽지만 또 다음을 또 기약하면서 이쯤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곳은 언젠가 기회가 되면 다시 한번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약속을 하고 오늘 낚시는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가시죠. 빨리 빨리 들어. 오케이. 아우, 아가 뭐냐 너는 뭐냐 뭐냐 뭐냐. 아이고미 우미미 진짜 앙증맞고 귀여운 애 하나 나와줍니다.